새해 놀랍고 새로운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 사랑의 교회를 먹구름 위에 은빛 광채와 같이 이 시대의 거룩한 그루터기로 삼아 주사 우리에게 주신 이공삼삼 오공 비전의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게 하옵소서. 낙관론을 펼칠 수 없는 대한민국 사회 속에서 믿음의 다음 세대들이 경탄할 만한 기적을 경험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죄인을 용서하신다는 위대한 진리가 한반도 곳곳에 울려 퍼지게 하옵소서.
오늘 젊은이들에게 부탁합니다. 은혜의 주류에 서라. 두 번째는 약점이 점점 성령의 능력으로 극복되어지라. 세 번째, 만남의 축복을 위해 간절히 기도하고 감사할 때 하나님의 은혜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 대학부 일 부부터 팔 부까지 모든 젊은이들, 청년부 모든 젊은이들, 우리 교회에 속한 모든 청년대학부, 대청부 주님 다 기억하여 주옵소서. 한국 사회에 고착된 악순환의 고리를 끊고 서로를 끌어내리려고 하는 거 끊고 한국교회와 주님의 자녀들이 서로에게 박수 쳐주는 행복하고 기쁨이 충만한 이천이십오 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도를 배우고
주님의 도를 배우고 주님의 길로 행하리. 율법이 시온에서 나오고 주의 말씀은 예루살렘에서. 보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올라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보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올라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주님의 도를 주님의 도를 배우고 주님의 길로 행하리. 율법이 시온에서 나오고 주의 말씀은 예루살렘에서.